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시키신 분, 우리 시청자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이재정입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우리말 지킴이 3법 드디어 발의할 겁니다. 발의하는 현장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으로 고고. 관계자 외 출입금지. 저는 관계자입니다. 요거를 양쪽 다 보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박주민, 박주발이, 오영환, 오, 우리 찐 이규민 의원님, 오, 이동채 의원님, 이소영, 장경태, 역시 재영, 아이고, 우리 개혁요정 김용민도 함께 하셨네. 아유, 우리 깜찍이 홍정민 의원님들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바쁘신 분들인데 다 해주셨어. 이런 날은 일기를 쓰지 않을 수 없네요. 난 가끔 눈물을 흘린다. 좋은 법안을 완성시켜서 국민들에게 전달할 수 있어. 눈물을 참을 수 없는 내가 좋다. 국민의 약속을 지키는 법을 만드는 건 정말 좋은 거야. 뭐 슬퍼야만 우는 건 아니잖아. 난 눈물이 좋다. 국민의 마음을 기쁘게 만들 수 있어 눈물을 짓는 내가 좋다. 예. 자, 그럼 의안을 제출해볼까? 여기 의안 제출 버튼만 누르면 끝!
왜요? 왜 왔어?
의원님, 저희 법안 발의 어느 정도 진행되고 있는지.
네. 얼굴 안 보여드릴 거예요. 봅시다. 어디 갔지? 자, 우선은 전자발의 사항을 보겠습니다. 공동 발의위원을 보면 우와, 많이 해줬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26명. 우와. 26명 발의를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국회의원 시키신 분들 멤버들 누가 있는지 볼까요? 박주민 의원 해주셨습니다. 그다음에 없어? 있어. 누구야? 이재정 의원님 해주셨습니다. 역시 우리 선배님들. 경태도 했네. 장경태 의원님, 홍정민 의원님. 누가 빠졌어?
이소영 의원.
네, 김용민 의원님과 이소영 의원님이 안 해주셨습니다. 감히 내 법안에 도장을 안 찍어주다니.
진짜 거셨어요. 진짜 거셨어요?
김용민 의원님. 아니 왜 <laughs> 거부하셨습니다. 여보세요? 네, 김용민 의원님. 존칭을 좀 쓰겠습니다. 제 법안에 왜 도장을 안 찍어주셨습니까? 까먹었지? 아, 네. <laughs> 반말하면 안 되죠. 네, 알겠습니다. 도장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끊어, 안녕. 두 분의 우리 국회의원 시키신 분 멤버들이 서명만 해주면은 서명 마무리를 하고 저희 법안의 공동발의 의원 10분은 이상 채웠기 때문에 이제 제출만 하면 됩니다. 제안서를 제안하신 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법안 준비는 지금 어떻게 되어가고 있나요?
법안 준비가 난관에 지금 부딪혀 고민이 좀 많은데요. 태양광을 장려할 수 있는 이제 큰 덩어리 두 개가, 하나는 베란다에 태양광 붙이는 거, 하나는 옥상 같은 공용 공간에 이제 태양광을 올리는 거, 요 두 가지로 잡고, 하나는 공동주택관리법, 하나는 집합건물법, 이렇게 두 가지 개정안을 준비하겠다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 이후에 전문가분들하고 같이 이제 회의도 하고 국토부 담당자분하고 토론도 하고 하는 과정에서 법리적으로 더 깊게 검토를 해보니까 집합건물법이 아니라 둘 다 공동주택관리법으로 가야 하는 내용이어서 이걸 이제 새롭게 다시 방향을 좀 틀어야 되는 상황이고요. 이게 실제로 법안을 심사하는 소위원회에 올라가게 되면 담당하는 부처가 강하게 반대하는 법은 통과가 정말 어렵거든요. 여러 번 대화도 해보고 또 설명도 해보고 했는데 아직 이견이 많이 좁혀지지 않은 상태입니다. 저의 지금 고민은 태양광 올리는 거 금지하면 안 된다, 또는 동의 필요 없다, 이제 이런 선명한 규정을 그냥 만들어서 개정안을 발의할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조금은 직접성이나 구속력이 낮지만 부처가 조금 빨리 이걸 통과시켜 줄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좀 논의해봐야 되지 않을까, 이제 이런 고민에 지금 빠져 있습니다. 정말 법을 만들고 바꾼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구나. 너무 어렵다. 처음에는 이게 쉽고 명쾌한 문제 같았는데 검토해보면 해볼수록 역시 법을 만드는 것은 어렵구나, 이런 걸 느끼고 있고요. 다만 진심을 담아서 또 열심히 마무리를 잘해서 국회의원 시키신 분께 좋은 법안으로 배달하고 또 실제로 통과까지 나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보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 목요일엔 이렇게 만들어진 법안을 배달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5월 12일, 아이고, 5월 13일 7시 라이브 방송 기대해 주세요.
3일이요.
8시 아니고 7시고요. 이번에는 6시부터 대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회의원 시키신 분 여러분께 찾아갑니다. 아, 나 어쩜 좋냐. 이런 날은 눈물을 참아가는 척 연기하며. <laughs> 미안해요.